해피바이러스입니다. 아주 작은 반복의 힘. 오늘도 이 책을 보고 있는데요. 오늘 할 일은 뭐가 있나요? 오늘 꼭 해야 될 거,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 돈이 되는 것, 네, 그것을 습관화 시키는 아주 작은 반복의 힘. 저도 오늘 하기 싫지만은 하기 싫은 날도 있잖아요. 운동을 한다던가 아니면 이렇게 유튜브 아니면 글쓰기, 자기가 가장 중요로 하는 거, 오늘은 꼭 어떤 일이 있어도 이거는 매일매일 해야 되겠다, 그런 게 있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저는 이제 유튜브 찍고 책 읽고, 그러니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거든요. 하루 일과 중에. 그리고 운동하기. 근데 운동 같은 경우에도 그냥 하기 싫을 때 처음에 시작할 때는 습관 되기까지 TV 보면서 서 있기, 1분만 하기, 또 30초만 명상하기, 이렇게 해서 습관을 만들으라고 하잖아요. 우리 뇌는 변화를 싫어해서 조금 변화를 일으키려고 하면, 다른 거를 평상시에 하지 않았던 일을 시도하려고 하면 먼저 두려움 이런 게 먼저 생긴다고 해요. 그래서 두려운 생각 들지 않게끔 습관을 조금씩 조금씩 반복을 하다 보면 저항을 하지 않고 습관을 만들 수 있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마음을 조각하는 10가지 방법 이라고 해서요. 네. 오늘 지금 바닷가 나왔는데요. <laughs> 저기서 낚시하고 있네요, 두 분이. 네. 마음을 조각하는 10가지 방법. 목표가 무엇이든 마음 조각하기는 변화를 위해 사용할 수 있는 가장 훌륭한 방법이다. 아래는 마음 조각하기를 이용한 스몰 스텝 전략이다. 마음 조각하기 참 뜻이 좋은 것 같아요. 하기 싫거나 불편한 일들을 따로 구분하자. 실제 이 일을 하기 전 적어도 한 달 정도의 시간을 주자. 매일 마음 조각하기에 몇 초를 투자할지 결정하자. 몇 분, 몇 시간이 아니다. 단지 몇 초다. 시간이 짧아야 매일 쉽게 해낼 수 있다. 그리고 반복은 필수다. 한 번에 몇 초뿐일지라도 반복해야 뇌는 그것이 중요한 것이라고 인식한다. 그리고 새로운 행동을 시작하기 위해 두뇌 회로망을 재구성하기도 하기 시작한다. 마음 조각하기를 훈련할 준비가 되었다면 조용하고 편안한 장소에서 시작하자. 앉거나 누워도 되고 눈은 감아도 감아야 한다. 어렵거나 불편한 상황에 놓여 있다고 상상하고 눈을 돌려 주위를 살펴보자. 뭐가 보이는가? 어떤 배경인가? 거기에는 누가 있는가? 그들은 누구와 닮았는가? 표정, 옷무새, 자세 등을 자세히 살펴보자. 이제 다른 감각을 동원하자. 주변에서 느껴지는 소리, 냄새, 맛, 감촉은 어떤가? 네, 5가지 했고요. 6가지. 실제 근육을 움직이지 않고 그들 앞에서 일을 해내는 모습을 상상하자. 무슨 단어를 사용하는가? 목소리는 어떻게 들리고 몸에는 어떤 반응이 오는가? 어떤 몸짓을 하고 있는가? 7번. 행동에 긍정적인 반응이 오고 있다고 상상하자. 대중 연설을 상상했다면 청중들이 강단을 향해 몸을 기울이며 즉각적인 반응을 보인다고 생각하는 것이다. 열심히 필기하는 소리까지 들려오고 있다. 8. 마음 조각하기에 투자한 시간이 습관이 되고 재미있게 느껴진다면 이제 예전에는 어렵게만 여겨지던 일들을 시작할 수 있는 단계에 올라와 있는지 모른다. 그렇지 않다 해도 상관은 없다. 마음 조각하기는 억지로 진도를 나가는 것이 아니다. 편안하고 쉽게 느껴질 때만 효과가 나타난다. 마음 조각하기에 투자하는 시간을 조금 늘려보자. 천천히 조금씩 30초 정도면 적당하다. 이전 단계가 힘들지 않을 때 시간을 늘려야 한다. 훈련하지 않았다거나 깜빡 잊고 못하는 경우가 있다면 시간을 줄여야 한다. 아홉 번째, 어떤 일에 마음 조각하기를 사용하는 것이 편안하게 느껴지면 가로 열고 이런 느낌을 갖는 데엔 며칠, 몇 주 아니면 그 이상 오래 걸릴 수도 있다고 해요. 최악의 시나리오를 가정해보자. 어떻게 대응해야 하는 걸까? 대중연설을 하고 있다면 청중들이 지루해하며 자기들끼리 수근수근거리기 시작하는 것이다. 식은땀이 흐르겠지만 이 상황에서 어떤 말을 해야 하고 표정과 몸짓은 어떻게 해야 할까 상상하자. 이제 진짜, 10번째, 이제 진짜 행동에 돌입할 수 있겠다고 여겨진다면 작은 것부터 시작하자. 앞서 대중연설의 예를 계속 가져오면 친한 친구 한 사람을 청중으로 두거나 빈 방에서 큰 소리로 연설을 시작해보는 것이다.
이게 굉장히 효과가 있다고 그래요. 뭐 꿈을 이룬다거나 내가 원하는 것이 있거나 얻고자 하는 게 있다면 그거를 미래로 이제 이루어졌다고 생각을 하고 내가 이루어진 모습을 상상을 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내가 강의를 하고 싶다 그러면 이제 이렇게 내가 강의해서 뭐 그 성공하는 모습, 박수 소리, 뭐 이렇게 여러 가지 그 주위의 환경, 배경, 소리 이런 걸 자세하게 상상을 하면서 느끼라는 거예요. 이렇게 성공한 모습을 계속 그리다 보면 무의식 속에 저희 잠재돼서 그게 쉽게 이루어진다고 해요. 집을 산다거나 내가 원하는 집을 원하는 그림으로 다 상세하게 그리고 또 사진으로 또 보면서 이렇게 하다 보면은 이루어진다는 그런 얘기를 저는 주위에서 엄청 많이 들었고요. 저도 실제로 내가 원하고 명상을 하면서 얻은 게 정말 있어요. 나중에 지나고 보니까 제가 그렇게 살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같이 한번 해봐요. 저도 이렇게 이제 조금씩 조금씩 책을 읽고 나중에 우리 아이들이라든가 또 주위에 모든 분들 같이 이렇게 공유를 해서 같이 성장하고 같이 꿈도 이루고 서로 같이 부자가 됐으면 해서 이렇게 저는 책으로 중요한 일 요거를 매일매일 하려고 하고 있고요. 저는 책을 읽으면서 굉장히 설레임, 알아가는 기쁨 그런 게 굉장히 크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도 그렇게 한번 느꼈으면 좋겠고요. 또 제가 읽어드리고 싶은 거 체크해 놓은 게 있는데요. 간단한 것만 몇 가지 읽어드릴게요. 스몰 스텝 전략은 속도가 느려야 하고 작은 순간의 진가를 알아볼 수 있어야 한다. 이를 통해 우리는 창의적인 도약과 끈끈한 유대관계, 위대한 성취로 나아가는 힘을 얻을 수 있다. 참된 창조자는 항상 흔해 빠지고 하찮은 것에 주목할 만한 가치를 발견하는 사람이다. 이고르 스트라빈스키. 네, 좋은 글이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짧게 돈도 좋지만 자부심은 더 좋다. 네. 자신을 단련할 때도 타인에게 좋은 습관을 서서히 형성시킬 때도 작은 보상은 더할 나위 없이 좋은 격려가 된다. 비용이 들지 않고 간편할 뿐더러 변화를 지속하기 위해서 필요한 내적 동기를 강화할 수 있다. 예, 자신을 단련할 때도 타인에게 좋은 습관을 서서히 형성시킬 때도 작은 보상은 더할 나위 없이 좋은 격려가 된다. 비용이 들지 않고 간편할 뿐더러 변화를 지속하기 위해서 필요한 내적 동기를 강화할 수 있다. 아무리 작아도 친절한 행동은 낭비되는 법이 없다. 이솝 예, 내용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다음에 또 만나요.